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참가자. 아, 네, 이제 머리띠를 딱 착용하시고 이제 준비를 딱 하고 계시는 우리 한영님이신데요. 굉장히 또 우리 한영님 자기개발 빠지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전자책도 많이 내시고, 네, 또 정말 배우는 걸 또 즐겨 하시는 우리 한영님이신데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스피치할 주제는 2023년 한 해 인상 깊었던 일 5가지를 얘기할 텐데, 딱 4분 30초 만에 끝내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찐보이스 과정 37기를 수료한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현재 사무기기 복사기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으며, 많은 고객들이 좋은 환경에서 사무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전자책 작가, 유튜버, 블로거, 강사 등 해가지고 빌리브라더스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2023년 올해 있었던 기억에 남는 일 혹은 잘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정말로 다양한 많은 이벤트들이 있었는데 전부 다 언급하고 싶지만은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거 5가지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5가지로는 내 집 마련한 거, 그 다음에 1인 기업 마인드 형성한 거, 그 다음에 캄보디아 선교활동한 거, 그리고 SNS 마케팅 전문가를 취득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찐보이스 과정을 수료했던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내 집 마련이 있습니다. 네, 이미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올해는 저한테 큰 대운이 흘렀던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라면은 올 6월 달에 제가 꿈에 그리던 내 집 마련을 한 것입니다. 서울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좋은 아파트를 제 명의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 집을 얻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그래도 내 집을 마련하고 나서 심리적, 경제적 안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것은 평상시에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불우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면서 얻게 된 축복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1인 기업 마인드 향상이 있습니다. 네, 현재 사무기기 복사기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술력, 마케팅, 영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학습을 하고 있으며 저희 고객들에게 좋은 환경에서 사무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올 3월 달에 1인 기업 CEO 과정을 재수강하면서 다시 한번 대표자 마인드를 가지게 되었고, 또 앞으로 할 일도 많지만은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캄보디아 선교활동이 있습니다. 제가 크리스찬 기독교인인데 제가 신앙생활을 한 지가 벌써 25년이 됐습니다. 네, 그 전까지 제가 봉사활동이나 선교활동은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큰 마음 먹고 캄보디아 선교활동 가는 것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교회는 서울 대치동의 교회는 대치동에 위치해 있으며 매년 그 캄보디아 선교 활동을 해왔습니다. 제가 선교 가기 전까지 준비할 것도 많았고, 그리고 1년 중에서 가장 더운 7월 달에 캄보디아를 가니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곳에서 어린이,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선교 활동을 하면서 나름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번에 선교 활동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불우한 이웃을 돕는 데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SNS 마케팅 전문가 자격증 취득이 있는데 제가 올 3월 달에 고려직업 전문학교에서 운영하는 SNS 마케팅 과정을 이수하고 테스트를 통해서 전문가 자격증을 이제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성동구 소상공인에서 운영하는 협의회에서 고령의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원포인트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부터 저의 네 번째 전제책을 쓰기 시작했는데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주제를 해가지고 현재 초고는 다 완성했고 아마 내년 1월쯤 되면은 다 출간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학습한 지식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찐 보이스 수료한 게 있는데 저는 원래부터 보이스랑 스피치 부분에 아킬레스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매년 좋아지기 위해서 꾸준한 노력은 하고 있었지만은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찐 보이스의 김옥진 강사님을 통해서 보이스 과정 37일 수료했고, 네, 현재는 보이스 챌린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목소리 톤, 그다음에 정확한 발음, 쉬지 않은 보이스를 가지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찐 보이스 심화반 아니면은 스피치 클래스를 이수하면서 완성도를 더 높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올해 그 기억에 남는 이벤트를 5가지를 다 공유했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에는 더 좋은 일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우선 저의 가치를 높이는 데 노력할 것이며 저의 이웃을 도우면서 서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아, 우리 한영님 올 한 해 정말 꽉 채운 한 해를 보내셨네요. 23년. 네. 일단 첫 번째. 요즘같이 이렇게 불경기 힘든 경기에 다들 내 집 마련 다 힘드신데 그래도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하셨다라는 게 이제는 그 한영님 그 짝 찾아서 이제 가시면 되잖아요. 그쵸? 네, 멋진
네, 그게 가장 어렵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다 얻으셨고 또 이렇게 다 이제 단단한 그 내공을 쌓으셨으니까 그런 나의 내공을 함께 같이 나누고 공유할 수 있는 또 다른 내공녀를 만나시는 거 내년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그 소망이 내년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꼭 이러실 겁니다.
네.
우리 함께 우리 이한영님의 내년에 <laughs> 내공녀를 만나셔서 네, 또 하나의 또 더 좋은 일을 이루시라고 한영님 화이팅 함께 같이 외쳐드릴까요? 네. <laughs> 갑자기 네, 마이크 켜주시고요.
네.
네, 우리 한영님 내년에는 결혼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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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